애니나 영화 보면 도사님들이 부적 휙 날려서 빌런 빡 퇴치하고 그러잖아요. 특히 한중일을 중심으로 종이 부적이 발달한 건 도교와 관련이 깊습니다. 도교의 교파 중에 불옥파라고 있는데 부적 쓰고 주문 외워서 귀신 쫓고 병 치료하는 게 주특기였습니다. 그중 부적 퍼포먼스가 간지 작살나고 쾌감이 개쩔다 보니 사람들에게 반응이 좋았죠. 당시 불교를 의식한 도교는 포교 정책의 일환으로 부적을 영업수단으로 활용했고요. 특히 중국 위진남북조 시기에 활동이 두드러졌답니다. 그렇다고 부적 자체가 중국에서 온 건 아니고 한국 고유 부적은 예부터 존재해왔습니다. 대표적으로 이 그림 역병퇴치용 부적입니다. 통일신라시대 동해 용왕의 아들 처용이라는 자의 아내가 천하의 절세 미인이었더랬습니다. 어느 날 회식이 늦게 끝나 집에 슬그머니 들어갔는데 이런 미친, 아내 옆에서 웬 낯선 남자가 동침 중이었죠. 눈이 뒤집어져서 당장 죽방을 날려야 마땅했지만 처용은 마음을 가다듬고 갑자기 춤과 노래를 갈깁니다. 이게 더 미친 것 같은데. 노래를 듣고 잠에서 깬 낯선 남자의 정체는 역병의 신. 역신은 처용의 기존세 면모에 쩔쩔매며 사죄의 의미로 처용 얼굴만 보여도 근처에 얼씬도 안 하겠다고 맹세하죠. 이때부터 역병을 막기 위해 처용 얼굴을 대문에 대문짝만하게 붙이는 풍습이 생겼다고.